안녕하세요, 오똘입니다. 오늘은 도심 속 공원 안에 있는 작은 숲을 소개할까 합니다. 올림픽공원은 천구백팔십육 년 아시안게임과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을 대비해 천구백팔십사 년에 착공하여 천구백팔십육 년에 완공한 공원입니다. 공원 가운데 몽촌토성을 복원하고 자연하천과 인공호수를 잘 조화시켜 사십삼만 평의 자연 녹지 위에 각종 이벤트와 체육행사 및 공연 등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일 년에 약 오백만 명 이상의 관람객이 이용하고 있고요. 서울 도심 가운데 중요한 녹지 공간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 공원입니다. 지하철 및 대중교통수단이 바로 연결이 되어 있고 주차 공간도 넉넉하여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이렇게 넓은 올림픽공원 내에서도 제가 가장 자주 방문하는 곳이 두 군데 있는데요. 오늘 그곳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문에서 세계 평화의 문을 통과하여 평화의 광장을 지나 지구촌 공원을 통과하여 바로 왼쪽에 보시면은 첫 번째 장소인 야생화 학습장이 있습니다. 이곳은 우리에게 대체로 익숙한 야생화라든지 자주 보지 못한 그런 야생화, 그리고 무궁화나 향기나는 식물 등 주제별로 다양한 야생화와 그 목본들을 관찰할 수 있도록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다양한 식물들의 변화하는 모습을 계절에 따라 쉽게 관찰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장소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지구촌 공원 뒤에 있는 작은 숲입니다. 저는 이곳의 이름을 지구촌 작은 숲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숲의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은 다양하고 잘 관리된 목본들이 아기자기하게 조성이 되어 있고 쉴 수 있는 벤치들이 있어 가볍게 휴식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계절마다 변화되는 이렇게 숲의 모습을 작은 숲이지만 아주 편안하게 감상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숲을 천천히 돌아보면은 지루하지 않게 다양한 나무들에서 나온 숲속 향기를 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 작은 숲의 최고의 장소인 가운데 벤치가 모여있는 휴식 공간입니다. 숲속에서 힐링하는 기분을 벤치에 앉아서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잘 정비되어 있는 곳입니다. 여기 올림픽공원 자체가 접근성이 좋아서 가벼운 마음으로 가족과 그리고 아이들과 쉽게 찾을 수 있고요. 그리고 올림픽공원에 잔디 공원이 있어 어린 아이들이 있는 가족들이 함께 와서 같이 앉아서 도시락도 먹고 놀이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자연학습을 할 수 있는 야생화 학습장 같은 곳도 있고, 여기 이곳 작은 숲을 조성해서 여러 사람들이 이용하기에는 상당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하철로도 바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단지 조금 아쉬운 점은 주말에 오면은 대규모 공연이라든지 체육 행사 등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몰린다는 겁니다.